처음에는 이 작품이요, 음악적인 부분에서 관객들이 굉장히 사랑할 거라는 믿음이 있었어요. 근데 막상 제가 무대 위에 올라와서 관객들하고 직접 만나보니까 이 작품이 얘기하고 있는 부분들이 더 공감이 가고 그런 부분들에 더 새삼 무게가 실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모든 관객층들을 봤을 때 제 생각에는 삶에 굉장히 가까운 이야기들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인 것 같아요. 각자의 배역을 통해서요. 제가 이 작품에서 제일 좋아하는 가사가 있는데, 우린 항상 기대해 삶에서 특별한 걸. 끝이 없는 욕망은 다른 삶을 원하지. 꿈을 꾸곤 하지만 삶은 언제나 특별한 걸이라는 말이 있어요. 이 작품이 하고자 하는 얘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, 여기에 나오는 문 자체도 어떤 그냥 물리적인 그런 도어가 아닌 그냥 뭐 삶 속에서 우리가 삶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선택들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. 앞으로의 벌어질 일들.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뭐 맞서서 살아가자라는 이야기들을 제가 무대에서 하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그것들을 관객분들이 많이 공감을 해주시는 것 같고, 그리고 특별히 또 직장인들이 많은 관객층들인데 레니의 역할에 굉장히 공감을 해주고 있고요. 그래서 여자 관객들은 일단은 저희 샬롯 역할이 공감을 이끌어주기보다는 <laughs> 어필을 하기보다는 <laughs> 여기 두 남배우들이 <laughs> 여자 관객 여심을 많이 흔들어주고 계시고, 또 각자 처한 입장에 따라서 굉장히 색다르게 공감을 해주시더라고요. 진짜 회사에서 정말 뭐 우리 흥행했던 미생처럼 이렇게 뭐 직장 상사의 아들만 역할 하시는 분들에게 이렇게 부득부득 이를 갈기도 하고, 레니에게 되게 감정이입을 하시기도 하고, 또 남녀 관계에 있어서 레니가 샬롯에게 여자 마음을 몰라주고 할 때는 또 샬롯에게 굉장히 이입을 하시고, 그리고 또 샬롯이 또 환상세계에 넘어가서 이렇게 잘생기고 매력 덩어리인 이 왕자를 만났을 때 또 <laughs> 대리 만족하시는 것 같고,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 많은 부분에서 공감을 이끌어낼 부분들이 많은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.